마이크로소프트사의 구독형 서비스인 게임 패스가 정말 날이 갈수록 파워풀해지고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게임들이 게임 패스 안으로 들어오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해서 가입자 수도 정말 늘어나고 있고요. 플레이스테이션하고 닌텐도만 플레이하시던 분들이 이번에 게임 패스 때문에 엑스박스 시리즈 X로 엑스박스에 입문을 하실 만큼 정말 강력한 서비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소니도 이 게임 패스하고 정말 유사한 서비스를 이미 플레이스테이션에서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바로 소니 플레이스테이션판 게임 패스 플레이스테이션 나우라는 서비스입니다. 비록 한국에는 아직 서비스를 하고 있지 않지만 북미에는 이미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플레이스테이션판 게임 패스 플레이스테이션 나우라는 서비스를 한번 같이 살펴보고요. 어떤 게임들이 제공되고 있는지, 가격은 또 얼마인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열심게임의 이박사라고 하고요. 미국에서 살면서 다양한 게임 정보와 뉴스 그리고 플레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혹시 제 채널에 처음 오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영상을 끝까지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저와 함께 플레이스테이션 나우 한번 알아볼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플레이스테이션 5의 유저 인터페이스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로 들어가서 구독형 서비스 항목으로 가보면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와 관련된 내용만 있지 더 이상의 내용은 없는 걸 아실 수가 있는데요. 북미 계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북미 계정으로 유저 전환을 하면 아까하고는 다르게 Welcome to PlayStation Now라는 항목이 있어요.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이게 플레이스테이션 나우 서비스의 첫 화면인데요. 저는 이미 가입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 가입을 하라든지 가격이 얼마라든지 이런 정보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가입을 안 하셨다면 그런 정보들을 보여주는데요. 가격만 한번 짚어볼까요? 현재 플레이스테이션 나우는 한 달에 9.99달러, 세 달에 24.99달러, 12개월에 59.99달러인데요. 한 달에 14.99달러인 게임 패스 얼티밋에 비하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가격이 저렴하다고 하더라도 플레이할 만한 게임이 마땅치가 않으면 별로 좋은 서비스가 아니겠죠. 지원하고 있는 게임 목록을 한번 같이 살펴보고요. 게임 패스하고의 차이점 같은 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게임 패스하고 가장 다른 점은 뭐냐면요. 엑스박스 콘솔로 플레이할 때는 모든 게임을 설치해서 플레이할 수 있고 모바일이나 PC로 플레이할 때 스트리밍을 하잖아요. 근데 플레이스테이션 나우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콘솔로 플레이를 하더라도 어떤 게임들은 스트리밍을 지원하고요. 어떤 게임들은 스트리밍과 다운로드 설치를 전부 다 지원을 합니다. 일단은 플레이스테이션 4 게임들 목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게임들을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에이스 컴뱃 같은 거를 클릭을 해보면 다운로드 그리고 스트림 이렇게 두 가지 항목이 돼 있죠. 다운로드를 만약에 해서 설치를 하는 경우에는 용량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게임을 DL로 구매한 것과 마찬가지로 플레이를 할 수 있겠죠. 물론 플레이스테이션 나우 구독 기간이 끝나면은 더 이상 플레이를 할 수가 없고요. 그런데 이 스트림을 클릭을 하게 되면 게임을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엑스클라우드하고 마찬가지로 이 에이스 컴뱃이라는 게임을 전혀 설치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그냥 플레이를 하는 거죠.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장점 같은 경우에는 가뜩이나 이 플레이스테이션 5의 용량 공간이 부족한데 이거를 설치를 할 필요가 없이 바로 스트리밍을 해서 즐길 수 있다. 뭐 이런 장점이 있고요. 플레이스테이션 5에서는 정식적으로 지원하지 않는 하위 호환 게임들을 이렇게 스트리밍 방식으로 플레이스테이션 나우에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혹시 북미판 게임이 한글을 지원한다 그런 경우가 아니고서는 정발로 출시된 게임이라고 할지라도 한글로 즐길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스트리밍 방식으로 이 에이스 컴뱃을 실행을 했고요. 와, 진동도 되네, 스트리밍인데도.
Control, do me a favor and get that bird in the air ASAP.
어떻게 하는 거야? 오케이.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 스트리밍 방식으로 하는데도 굉장히 잘 되는데? 4K 이런 느낌은 전혀 아니지만 어쨌든 반응 자체도 너무 좋고 생각보다 스트리밍 자체 퀄리티는 너무 괜찮네요.
They hit our radars hard in the last attack. Expect the worst and stay sharp.
자, 게임을 플레이할 건 아니니까 뭐 이런 느낌이라는 거.
Bombers.
스트리밍으로 플레이하면 설치 없이 바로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된다는 거. 이런 식으로 스트리밍 방식으로 게임을 즐길 수도 있지만 게임을 직접 설치해서 즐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벤져스 클릭을 해보면요, 다운로드 버튼이 있죠. 설치를 해서 플레이를 하면은 플레이스테이션 나우 가입해 있는 상태 동안에는 이 어벤져스라는 게임을 즐길 수가 있는 거죠. 이 경우에는 뭐 렉이라든지 뭐 이런 걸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고 그냥 일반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설치해서 플레이하는 거하고 동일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모든 게임들이 다운로드하고 스트리밍 이 두 가지 옵션을 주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은 콜 오브 듀티 블랙 옵스 3 한번 눌러볼까요? 이 경우에는 다운로드 해서 플레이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요. 오직 스트리밍만 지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스트리밍이 싫다, 약간의 delay도 싫다, 그러면은 다운로드해서 설치할 수 있는 게임들의 목록만 의미가 있겠죠. 그 목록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놨는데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작, 그 다음에 다운로드해서 설치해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들, 플레이스테이션 4, 플레이스테이션 3, 2 이렇게 있어요. 이따가 한번 살펴보고요. 그 전에 downloadable, 요게 가장 의미 있는 목록일 것 같아요. 플레이스테이션 5에서 직접 설치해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모르는 게임, 모르는 게임, 모르는 게임, 모르는 게임. 에이스 컴뱃은 아까 스트리밍으로 얼핏 해봤고요. 개인적인 느낌일지는 모르겠는데 게임 패스 목록을 볼 때의 느낌하고는 좀 많이 다릅니다. 그렇다고 해서 게임들이 다 구린 건 아니에요. 비욘드 투 소울즈도 재밌는 게임이고 바이오쇼크 시리즈도 있고 바이오쇼크 인피니트도 있고 뭐 블러드본도 있고 보더랜드도 있고 콜 오브 듀티도 있고 데드 아일랜드 같은 것도 있고요. 데드 오어 얼라이브도 있고 썩 나쁘지는 않습니다. 썩 나쁘진 않죠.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을 한번 해보세요. 이거 그리고 이상하게 구분이 잘 안 돼 있어요. Downloadable on PS Now라고 돼 있으면 이거 설치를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스트리밍밖에 없잖아. 왜 스트리밍밖에 없는 거야? 다운로드가 안 되는 게임들도 가끔 섞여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다운로드해서 플레이를 설치를 해서 할 수가 있고요. 뭐 길티 기어 같은 거, 헤비 레인도 재밌는 게임, 호라이즌 제로던. 여러분들이 한번 눈으로 이렇게 한번 훑어보시면서 플레이스테이션 나우의 게임 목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벤져스 최신 게임이기는 한데 별로 좋은 게임은 아니고요. 팩맨 챔피언십 에디션 2도 있고 오버쿡드 2도 있고요. 굉장히 많은 게임들이 게임 패스하고 좀 겹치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게임 패스에 없는 게임들도 많고요. 다 단순 숫자만 살펴보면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그죠? 그리고 가격 자체가 그렇게 또 나쁘지도 않고 한 달에 5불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렇다고 엄청 임팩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조금 애매하죠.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가장 치명적인 게 뭐냐면 한글 게임이 아니라는 거. 이미 정발로 된 게임이더라도 여기에서 다운로드를 해서 설치를 하면 북미판 기준으로 다운로드가 돼서 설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좀 아쉽죠. 한번 이번에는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작들 중에는 어떤 것들을 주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God of War, Little Big Planet, 블러드본, 슬라이 쿠퍼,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라스트 오브 어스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스테이션 3판을 제공을 합니다. 킬존도 있네요. 언차티드 3도 플레이스테이션 3판이 있고요. 나쁘지는 않은데 엑스박스의 게임 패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모든 퍼스트 파티 게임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헤일로 전 시리즈, 기어스 전 시리즈, 베데스다의 모든 게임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플레이스테이션 나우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작이라고 하더라도 모든 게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니고 4 쪽에 있는 독점작들도 스트리밍으로만 제공하는 게임들이 있고요. 많은 게임들이 플레이스테이션 3 게임이라는 거. 사실 플레이스테이션 나우에서 플레이스테이션 3와 2 게임들을 제공한다는 사실은 나쁘진 않아요. 플레이스테이션 2, 플레이스테이션 3가 얼마나 재밌는 게임들을 많이 갖고 있는데요. 근데 목록을 한번 살펴볼까요? 3 게임들을 이렇게 살펴보면 일단 플레이스테이션 3 쪽 게임들은 전부 다 스트리밍으로만 게임 플레이가 됩니다. 훑어보면 나쁜 것 같진 않아요. 뭐 캐서린도 있고 캐슬베니아도 있고 뭐 데드 오어 얼라이브도 있고 뭐 데빌 메이 크라이 리마스터도 있고 디스가이아도 있고, 그죠? 근데 어떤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스테이션 4로 리마스터가 됐던 게임들이 이 플레이스테이션 3 버전으로는 제공이 되지만 플레이스테이션 4 버전으로는 플스나우에서 제공이 되지 않는 뭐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국무쌍 시리즈들도 있는 것 같고요. 파이팅 바이퍼스도 있네. 파이널 파이트도 있고 나쁘지 않은데 갓 오브 워 시리즈들이 웬만한 게 다 있고요. 생각보다 <laughs> 괜찮은데? 별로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킬존도 있고 닌자 가이덴도 있네요.
데드 오어 얼라이브 5를 한번 해볼까요? 플레이스테이션 3 게임들은 스트리밍을 통한 방법으로만 플레이할 수 있고요. 근데 얼마나 자연스럽게 이 플레이스테이션 3 게임이 플레이스테이션 5에서 스트리밍으로 돌아갈지 한번 보자고요. 데드 오어 얼라이브 5, 지금까지는 굉장히 느낌이 스무스한데 로딩이 조금 느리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플레이스테이션 5의 무슨 SSD라던가 이런 거는 전혀 이득을 누리지를 못하기 때문에 플레이스테이션 3 게임을 스트리밍으로 하고 있다 뭐 그런 느낌은 전혀 안 들어요, 솔직히. 해상도라던가 이런 거는 좀 떨어지기는 하는데, 어우 어우, 어떻게 하는 거야 이 게임? 야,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거냐? 야야야, 왜 이렇게 어려워? 자, 됐어 됐어. 야, 처음 해봐서 그래요 이 게임. 아이고 아이고, 오씨, 나쁘지 않아? 스트리밍으로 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괜찮은데? 어? <laughs> 아야! 아, 이런 느낌. 오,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은 느낌이야. 많이 지쳐 보이는데 정신 차리라고. 게임 선택을 잘했네. <laughs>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 플레이스테이션 나우에서 플레이스테이션 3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플레이스테이션 3 게임들의 목록이 괜찮은 목록을 갖고 있는 것 같고요. 오히려 플레이스테이션 4 게임들은 워낙에 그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라던가 뭐 컬렉션 이런 걸로 무료로 풀었던 게임들이 많고 이러니까 사실 가보면 좀 맥이 빠지고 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플레이스테이션 3 게임들은 와, 제가 플레이스테이션 3 게임들을 많이 안 해봐서 그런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게임들이 많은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만약에 한글만 지원이 됐다면은 이거는 뭐 한 달에 5,000원은 충분히 값어치를 하고도 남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비록 모든 게임들을 스트리밍으로 즐겨야 된다고 하지만 말이죠. 플레이스테이션 2 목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estroy All Humans 이것도 있고 Harvest Moon. 아, 플레이스테이션 2 게임들은 좀 부실하다. 플레이스테이션 2 게임들도 진짜 재밌는 게임들이 많은데 별로 없네요. 그래도 뭔가 하나 켜볼까요? 플레이스테이션 2 게임을 어? 왜 다운로드가 돼? 플레이스테이션 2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에뮬레이션 방식으로 다운로드해서 플레이하는 게임들도 있나 보네요. 모든 게임이 그런가요? 아, 그러네요. 플레이스테이션 2 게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다운로드를 해서 플레이하는 게 가능한 걸로 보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3 같은 경우에는 에뮬레이션이 어려워서 그런지 모든 게임이 스트리밍을 통해서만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핫샷 테니스, 모두의 테니스인데요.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스테이션 2 게임이 플레이스테이션 5에서 플레이를 하면은 어떤 식으로 되는지 궁금하죠? 그냥 플레이스테이션 4 게임 실행되듯이 실행이 되네요. 오히려 플레이스테이션 2가 조금 더 자연스러운데? 와, 그냥 플레이스테이션 2 에뮬레이터로 하는 그런 느낌이구나. 와씨, 나쁘지 않잖아. <laughs> 어? 괜찮은데? 아니, 너무 괜찮은데? 생각보다 <laughs> 너무 괜찮잖아. 아, 나 기대를 진짜 안 했는데. 나 오늘 이거를 해보면서 생각이 좀 많이 바뀝니다. 이것도 한 번도 안 해본 게임이에요.
아유, 아유, 아유. 어휴, 재밌잖아. 재밌잖아. 재밌는 게임이야. <laughs> 이거 너무 괜찮은데요? 당연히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스테이션 2 게임이라고 하지만 뭐 스트리밍을 하는 게 아니니까 delay 같은 것도 걱정을 할 필요가 없고 화면의 화질이라든지 뭐 해상도 upscale 해준 게 훌륭합니다. 자, 지금까지 플레이스테이션 나우라고 하는 플레이스테이션판 게임패스 서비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가격은 한 달에 9.99달러, 그리고 1년 가입 시 한 달에 약 5달러, 그러니까 한 5,000원이 조금 넘는 가격으로 가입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 이 플레이스테이션 나우는 기본적으로 스트리밍 서비스입니다. 일부 게임들, 어떤 게임들은 설치를 할 수가 있다, 뭐 이 정도고요. 독점작들 목록 이런 것들을 보면은 지금 현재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콜렉션에서 제공하고 있는 게임들의 목록보다도 오히려 안 좋아요. 그런데도 나름대로 이 플레이스테이션 나우가 매력적인 서비스라고 느껴지는 이유는 플레이스테이션 4 게임 때문이 아니고 플레이스테이션 5 게임 때문이 아니고 플레이스테이션 3 게임 때문입니다. 스트리밍 서비스의 품질이 좋고 이 엑스클라우드를 PC에서 할 때거나 뭐 이럴 때하고는 다르게 진동도 지원하고 이러기 때문에 위화감이 굉장히 없고요. 이거 플레이스테이션 3 게임 하기 위해서 한 달에 5달러 정도 내는 거 나쁘지 않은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 플레이스테이션 2 게임들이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플레이스테이션 2 게임들의 에뮬레이션 되는 것이 굉장히 자연스럽고 잘 되네요. 총평을 해보자면 플레이스테이션 나우가 괜찮은 서비스다. 한 달에 5달러로 이렇게 많은 플레이스테이션 2, 3, 4 게임들을 전부 다 즐길 수 있다. 스트리밍의 품질이 훌륭하다. 저도 충분히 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문제점이 있다면 한글이 전혀 지원이 되지 않는다는 거. 정발이 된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다면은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한글화가 된 게임이라고 하더라도 플레이스테이션 나우에서는 전혀 한글로 즐길 수가 없다 보니까 이 게임 재밌겠다, 근데 한글이 아니야. 조금 아쉬운 점은 있어요. 그런데 북미 유저들한테는 진짜 좀 매력적인 서비스가 아닐까? 그렇다면 왜 소니가 이 플레이스테이션 나우를 한국에도 서비스를 하지 않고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고 게임 패스처럼 판을 벌리지 않는가? 뭐 여러 가지 이유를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 스트리밍 서비스의 품질이 지금 이렇게 잘 나오고 이러는 거는 유저가 어느 정도 한정되어 있기 때문일 거예요. 저의 추측입니다만은 너무나 많은 유저들이 늘어나게 되면 그에 발맞춰서 이 서버의 양도 증설을 해야 되고, 클라우드 서비스의 특성상 아시아 쪽에 서비스를 하려면 또 아시아 쪽에 지역적으로 가까운 서버들이 있어야 되고 막 이런데, 이걸 공격적으로 서버를 막 확장하거나 유저가 늘어났을 때 그거를 대응할 만큼 소니 쪽에서 클라우드 서비스에 확실히 마음 먹고 드라이브를 걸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크다 보니까 거의 뭐 시험적으로 운영하고 거의 시험적으로 서비스하는 그런 느낌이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요. 또 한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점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클라우드 쪽에서 강력한 기술과 서버들을 이미 갖고 있는 회사고 또 현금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서드 파티 게임들을 가지고 올 수가 있는데, 이 소니 쪽에서는 그렇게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게 사실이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 만약에 소니가 플레이스테이션 2와 플레이스테이션 3 게임들을 많이 늘려주고 만약에 서드 파티 게임들을 넣는 게 계약이라던가 이런 거에서 좀 부담감이 느껴진다면 퍼스트 파티 게임들 많잖아요. 그런 게임들 위주라도 플레이스테이션 2와 3부터 옛날 게임들 더 이상 무시하지 말고 그런 쪽으로 라이브러리를 확장해주고 지금의 스트리밍 품질을 유지해준다면 플레이스테이션 나우도 굉장히 충분히 경쟁력 있는 서비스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개인적인 평을 남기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나우가 한국에 서비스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저는 아무래도 근시일 내에는 없다고 보지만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날이 갈수록 정말 흥미로워지는 닌텐도, 소니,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사의 경쟁들 앞으로도 계속 싸워서 게이머들이 즐겁게 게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심게임의 이박사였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